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 삶 속에 지쳐 아무 소망 없이 그렇게만 살아서 의미 없이 흘러간 시간 속에 비틀거리는 나, 내 삶 속에 주님이 부르시고 날 자꾸 찾으셨지만 그 사랑 모른 채 하며 눈을 감고 거절하며 외면한 채 난 떠났는데 그런데도 사랑한대요 나를. 그래도 사랑한대요 나를. 보잘것 하나 없지만 하나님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이래요. 그러니까 사랑한대요 나를. 그래서 사랑한대요 나를. 드릴 것 하나 없지만 내 삶의 전부를 아낌없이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런데도 사랑한대요 나를. 그래도 사랑한대요 나를. 보잘것 하나 없지만 하나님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이래요. 그러니까 사랑한대요 나를. 그래서 사랑한대요 나를. 드릴 것 하나 없지만 내 삶의 전부를 아낌없이 주께 드려요. 아낌없이 주께 드려요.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